유하 반갑습니다. 아델 이제 너프가 어떤 게 됐는지 궁금하시잖아요? 변경점 요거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릴리즈에 나와있는 대로 먼저 설명을 다 드릴게요. 신규 초보자 스킬이 진행되었고요. 요거는 따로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스킬 성능이 조정되고 오류가 수정되었는데요. 첫번째 노블레스 보공 증가량이 감소되었습니다. 기존에 이제 보공 증가량이 5%가 있었는데요. 그게 4%로 1%가 떨어졌습니다. 사실 뭐 별 차이 안 나요. 네, 1%가 줄었습니다. 요거 shard, 제가 영상 개선점 해가지고 개선했으면 하는 점 올린 영상 다들 기억하시나요? shard랑 원더가 캐릭터 주변을 따라다니는 거. 근데 요거를 언급했었는데 요거를 고쳐줬습니다. 야, 요거를 고쳐줬고요. 그래서 이제 캐릭터 주변이 아니라 이제 사용한 자리 주변에서 공격을 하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볼트 점프 거리가 감소되는데 거리도 거리인데 거리는 솔직히 체감이 안 느껴지거든요. 높이가 엄청 낮아졌어요. 그래서 지금 말이 되게 많아요. 요거는 나중에 조금 개선해줄 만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levitation, 요게 이제 공중 체공기인데요. 지속시간이 감소되었고요. 기존에 3초 정도 되었는데 2초 정도로 줄었습니다. 그리고 사용 중에 원래 이동도 가능했는데 이동을 할 수 없게 변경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슈퍼 스탠스였어요. 이 스킬 자체가. 근데 이제 levitation을 공중에서 사용하면은 공격을 맞았을 때 원래 밀려나지 않았으나 이제는 공격에 피격되었을 때 스킬이 취소되고 밀리게 되며 아래로 떨어지며 사용할 수 없는 형상, 사용 중 위 방향으로 볼트를 사용했을 때 낮게 점프되는 현상이 수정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슈퍼 스탠스가 삭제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Rudiment 보시면은 이동속도 증가, 최대 이동속도 증가 기능이 삭제됩니다 해가지고 이제 이 친구는 최대 이동속도가 160%까지 나왔어요. 근데 이제 150% 10%가 떨어졌습니다. 자, 이제 2차 스킬 보여드릴게요. 자, 에테르, 일정 시간마다 획득하는 에테르가 감소되고 가끔 에테르가 0으로 보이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이게 맵 이동하면 0으로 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리고 원래 이제 기존에 일정 시간마다 15의 에테르를 획득했으나 지금 현재는 10으로 5가 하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에테르 결정, 최대 존재 개수가 감소되고 재생성 대기시간이 증가됩니다. 그리고 크리에이션 같은 경우에 공격 범위가 좀 많이 줄었어요. 공격 범위가 좀 체감이 될 만큼 줄었고요. 그리고 데미지가 좀 줄었고 재사용 대기시간이 증가됩니다. 근데 이제 3차 전직, 4차 전직 시 재공격 대기시간이 감소되는 기능이 추가됩니다. 원래 기존의 크리에이션 쿨 타임이 6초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현재 2차 전직하면은 15초입니다. 그리고 3차 전직을 하면 4초가 줄어서 11초, 4차 전직을 하면은 4초가 줄어서 7초 요렇게 됩니다. 그리고 임페일의 재사용 대기시간, 에테르 소비량이 증가가 되었고요. 그리고 에테르 결정을 남기는 위치가 변경되는데 요게 굉장히 뻑뻑했어요. 스킬 자체가. 원래는 이제 날리면은 바로 이렇게 갈 수가 없었는데 이제는 날린 상태에서 갈 수가 있어가지고 굳이 한 번에 연계를 시키지 않아도 이제 천천히 이렇게 해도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요것도 위치가 변경돼가지고 조금 깔끔하게 올라가요. 요런 식으로. 원래 이제 끝에 걸치면은 떨어졌어요. 근데 이제 요런 거 맞춰서 올라갈 수가 있어졌습니다. 요런 식으로 요렇게 됐습니다. 레조넌스에 이제 나와 있죠. 에테르 결정을 찾는 범위, 공격 범위가 감소되었고 이동 후 발판 위가 아니라면 일정 범위 안에 가장 가까운 발판 위로 이동하게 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이제 요게 고쳐졌습니다. 그리고 요거 오류가 있었어요. 이게 resonance buff가 버프 프리즈로 적용이 안 됐었어요. 그래서 요것도 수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mastery에 이제 크확이 있었는데요. 요게 삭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3차 스킬 보여드릴게요. 3차 스킬 같은 경우에는 크로스, 공격 범위가 감소가 되었습니다. 3차 스킬 크로스는 사실 3차 때 말고는 안 쓰긴 해요. 그래서 굳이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더, 이제 요게 메인 스킬인데 명령할 수 있는 에테르 소드의 최대 개수가 감소되고 공격 간격이 증가됩니다. 약간 예를 들어서 40초 타수를 잴 때 뭐 타수가 조금 줄어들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일단 공격 간격이 증가된 거면은 뭐 예를 들어서 2초에 3번을 때리던 게 2초에 2번을 때릴 수 있는 거고 뭐 그런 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테르 소드의 최대 개수가 원래 기존에는 8개까지 가능했는데 이제 6개로 2개가 줄었습니다. 그리고 아델이 전투 상태일 때만 적을 추격하게 되고 크기가 작은 적을 공격하지 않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라고 되어 있잖아요. 일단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비전투 상태인데도 계속 때릴 때가 한 번씩 있었어요. 그래서 전투 상태일 때만 추격하게 되고, 그리고 크기가 작은 적을 공격하지 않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요거 제가 영상 올려드렸죠? 그 네펜데스 가만히 있는 건 때리지도 못하는 거, 그거를 수정했어요. AI가 지능이 조금 높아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Gathering, 적중해야 에테르가 회복된다는 스킬 설명이 추가됩니다. 요거는 굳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냥 스킬 설명이 추가된 거예요. 그리고 방무 수치가 감소되고 자신에게만 적용됩니다. 요거 반각이 있어요. 반각이 있는데 요거는 본인한테만, 1인한테만 적용이 되는 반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territory, 공격 범위, 지속시간, 재사용 대기시간이 감소가 되었는데요. 공격 범위 같은 경우에는 Y축이 조금 줄어들었고요. 그리고 지속시간은 원래 기존에 15초였고요. 하이퍼를 찍으면 20초까지 가능했습니다. 근데 7초로 줄었고요. 하이퍼를 찍으면은 10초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재사용 대기시간은 기존에 60초였고요. 1분이죠. 근데 지금은 30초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하이퍼를 찍는 기준으로 60초 쿨타임에 20초 지속이었던 스킬이 30초 쿨에 10초 지속으로 변경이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Nobility 지속시간이 감소되고 재사용 대기시간이 증가됩니다. 요거는 제가 하드수 잡는 거 보신 분들은 아실텐데 진짜 사기였어요. 이거 스킬이 너프 먹을만 한 것 같아요. 이거는 Nobility가 기존에 이제 30초 동안 영역 생석, 그리고 이제 쿨타임이 2분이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20초 지속에 180초 쿨타임으로 이제 지속이 10초로 줄었고 쿨타임이 1분 늘었습니다. 그리고 페더, 사용시 에테르를 소비하게 되고 특정 위치에서 사용시 맵 하단으로 빠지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원래는 그냥 사용할 수 있었는데 여기 보시면 게이지, 에테르 보이시죠? 요거를 이제 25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게이지가 없으면 사용할 수 없으니까 요 게이지 관리도 좀 해줘야겠죠? 그리고 다음 설명 드리겠습니다. Ascent, 크악 증가량, 크리에이션 데미지 증가량이 증가됩니다. 일단 기존에 크악 15%에 크리에이션 데미지 증가량이 200%포인트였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는 크악이 5%가 늘었고 크리에이션 데미지가 45%포인트가 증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4차 스킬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에테르, 오더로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에테르 소드의 최대 개수가 증가되는 기능. 크리에이션으로 6자루를 창조했을 때 크리에이션의 최종 데미지가 증가하는 기능이 추가됩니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요거를 배우면은 이제 최대 6자루까지 가능한 거예요. 3차까지는 4자루까지 가능한데 4차를 찍으시면은 6자루까지 소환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공격 범위와 데미지가 감소되었습니다. 퍼뎀이 470%에서 425%로 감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원래 강화 코어의 효과를 적용받지 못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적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Blossom 공격 범위가 감소되었는데요. 요거도 솔직히 크게 체감이 안 될 정도라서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Grave, 재사용 대기시간, 죽음의 표식이 있는 적에게 가하는 데미지 증가량이 증가됩니다. 그리고 죽음의 표식을 남긴 상태에서 사망 후 부활해도 표식이 남아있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원래 이제 이게 디버프예요. 디버프를 걸고 죽으면 디버프가 사라져야 돼요. 근데 죽었다 살아나도 남아있는 현상이 수정이 되었고요. 그리고 Grave 같은 경우에는 원래 기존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1분, 그리고 죽음의 표식이 있는 적에게 가하는 데미지 증가량이 10%였습니다. 근데 이제 패치를 하고 나서 죽음의 표식이 있는 적에게 가하는 데미지가 20%로 10%가 증가했고 재사용 대기시간이 60초에서 90초로 30초가 증가하였습니다. 맞아요. 기본 크악 45% 됐어요. 자, 그럼 다음 다이크, 최대 키다운 가능 시간, 피격 데미지 감소량, 무적 시간이 감소됩니다. 일단 요것도 설명드릴게요. 원래 다이크 같은 경우에는 최대 키다운 가능 시간이 10초였습니다. 네, 8초로 줄었고요. 피격 데미지 감소량 50%였는데 40%로 줄었습니다. 그리고 무적 시간이 5초였는데 4초로 줄었습니다. 그리고 Tread, 요거 하강 점프 스킬인데 트리거 스킬로 취급하게 됩니다 라고 적혀있잖아요. 그래도 안 씁니다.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의문점을 가졌던 부분이 있잖아요. Expert 보시면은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 스킬 설명이 있었어요. 근데 그냥 그 데미 있는 줄 알았으나 설명이 잘못된 거였네요. 설명이 삭제됐습니다. 일단은 Perfection Creation 데미지 증가량이 증가되고 오더 데미지 증가량이 감소되었잖아요. 크리에이션이 일단 400% 포인트를 올려줬고요. 그리고 오더가 180% 포인트를 올려줬어요. 근데 어떻게 변경이 되었냐? 크리에이션이 570으로 170이 늘었고요. 오더가 120으로 60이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오더가 줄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크리에이션은 많이 늘었죠? 그리고 Attain 마스터 레벨이 감소됩니다. 마스터 시 증가하는 능력치는 동일합니다. 그리고 하이퍼 스킬 패시브도 조정을 해주었습니다. 일단 Territory Persist 지속시간 증가량이 감소됩니다. 원래 일단 지속시간 15초일 때 5초를 늘려줬는데 7초로 바뀌면서 지속시간 증가량이 3초로 줄었어요. 2초가 줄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Blossom cool time reduce, 요거 원래 찍던 거였어요. 찍던 건데 이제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비율이 감소가 되었잖아요. 기존에는 35%를 감소해줬는데 25% 감소로 10%가 줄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Nobility Shield Reinforce, 증가하는 쉴드 비율이 증가됩니다. 네, 350%가 되는데 일단 많이 늘었는데 요것도 나중에 한번 따로 다뤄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콜 재사용 대기시간이 감소합니다. 일단 기존에 2분이었잖아요. 3분으로 1분이 늘었습니다. Bind. 마커 한 명 공격 시 최종 데미지 증가량, 최대 공격 가능한 적수, 에테르 결정 생성수가 감소되고 스킬 설명이 좀 더 알기 쉽게 수정됩니다. 가끔 한 명을 공격했을 때 생성되는 조각의 공격 범위가 겹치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일단 기존에 한 명 공격 시 최종 데미지 증가량, 한 명 공격 시 최종 데미지 증가량이 400%였고요. 그리고 최대 공격 가능한 적수 10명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에테르 결정 생성수가 감소되었는데 에테르 결정이 최대 6개까지 나왔잖아요. 스킬 보여드릴게요. 이제 최종 데미지 증가량 100%가 줄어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원래 10명 때리던 게 6명으로 줄었고 에테르 결정 최대 생성이 6개에서 5개로 줄였습니다. 원래 광역기로 사냥할 때 되게 좋았는데 이제 사냥할 때도 막 그닥 쓸만한 스킬이 못 돼요. 이제 그냥 결정 생성의 용도 이외에는 별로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5차 스킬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루인 같은 경우에는 원래 기존의 쿨 타임이 2분이었고요. 근데 1분으로 줄었습니다. 그리고 공격 횟수는 159타가 나왔는데 144타로 총 14타가 줄었어요. 그리고 데미지가 퍼뎀이 반토막보다 조금 덜 깎였어요. 그래서 요거는 좀 한계치가 막히는 스펙이라고 치면은 좀 어느정도 이득을 볼 수 있을 패치긴 해요. 왜냐면은 2분에 159타로 때리던 게 1분에 이제 144타니까 똑같이 2분이라고 치면은 288타예요. 근데 퍼뎀이 반으로 잘린 것도 아니라서 사실 두 번을 쓸 수 있으면은 이득을 보게 된 거죠. 루인 같은 경우에는.
네, 그리고 인피니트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인피니트 같은 경우에는 퍼뎀이 인피니트 데미지가 30레벨 기준으로 880에서 770%로 너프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에테르 결정 생성 확률, 네, 에테르 결정 생성 확률이 원래 기존에는 10%였잖아요. 10%였는데 지금 현재는 5%로 반토막이 났죠? 반토막이라기 되게 좀 그렇긴, 반토막은 맞긴 해요. 네, 그렇고 이제 재사용 대기시간이 감소, 뭐지? 이게 잘못 적은 것 같아요. 쿨타임이 감소가 된 게 아니라 쿨타임이 늘었어요. 그러니까 재사용 대기시간이 감소가 된 게 아니라 증가했습니다. 원래 기존의 쿨타임 2분이었고요. 근데 3분으로 1분이 늘었어요. 그리고 공격 간격이 줄었어요. 그 대신 쿨타임을 1분 늘린 대신 지속시간이 10초가 늘어났습니다. 원래 이제 2분 쿨타임에 20초 지속에서 3분 쿨타임 30초 지속이 됐고요. 원래 기존에 인피니트로 약 1000타 정도 나왔는데 지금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요거는 그냥 깡으로 너프 먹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공격 간격이 늘어서 하지만 40초 타수에는 큰 문제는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용 중에 전용 BGM이 출력되게 됩니다 하는데 요거 한번 들어보셔야겠죠? 전용 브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더랑 인피니트의 공격 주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인피니트 타수가 얼마나 줄었는지 궁금하실 텐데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일단 오더 공격 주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정도거든요. 조금 느려지긴 했어요. 딱 눈에 띄죠? 느려진 게. 그러니까 지능은 상승했지만 좀 뭔가 이상했어요. 원래 저렇게 삥 돌진 않았는데 좀 많이 돌아요. 그리고 일단 오더 보여드렸고 이제 인피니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인피니트 타수랑 함께 보여드릴게요. 30초. 공격 주기는 요런 식입니다. 이게 공격을 계속 해줘야 되는 게 중간에 끊겨가지고 타수 보여드리려면은 계속 쳐야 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 브금이 똥 싸다 많은 것 같아. 이렇게 해가지고 인피니트 타수는 사실 그대로예요. 30초인데 그러니까 그냥 너프만 먹은 거고 쿨타임만 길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타수는 그대로입니다. 공격 주기가 늘어났다 해서, 지속시간이 늘어났다 해서 뭐 줄거나 오르거나 하진 않았고 그대로입니다. 뭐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restore, 에테르 회복 증가 비율, 재사용 대기시간이 증가되고 MP 소모 비율이 감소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 앞에 거는 크게 신경을 쓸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쿨타임이 2분에서 3분이 되었다 라는 것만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사용 중 오더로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에테르소드의 최대 개수가 증가하는 기능이 추가됩니다. Restore를 쓰면은 지금 현재 테섭에서는 오더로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에테르소드의 최대 개수가 6개인데 Restore를 사용하면은 8개로 기존의 개수랑 똑같게 됩니다. 그리고 얘가 버프 프리저로 이제 적용이 안 됐어요. 버프 프리저 쓰면은 없어졌었는데 써도 요게 이제 오류였던 거죠. 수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Magic Circuit Full Drive skill core가 장착되지 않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테섭에서 이 스킬이 없었어요, 아델이. 그래서 요게 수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델의 밸런스 패치는 요렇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약을 하자면은 그냥 너프는 좀 많이 먹었지만 그래도 쓸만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델의 변경점을 설명드렸고요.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다시 직접 200을 찍었어요. 210인데 지금 현재 이제 요거로 보스 하드루시드도 보여드릴 거고, 이제 미궁 중심부 여기까지 사냥하는 것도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테스트 서버 기간 내에 최대한 도움을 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본서버에 아델이 나오면은 이제 이스터에 아델 육성기가 진행될 것 같으니 그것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